일월 이십구일 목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영복이 목사입니다.
목사님, 한라산 등반해 보셨나요?
네. 아니요.
음, 언제 정상에 설 생각이신가요?
글쎄요. 주님의 때가 있겠죠? 네, 그 때가 있을 겁니다. 네.
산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그렇죠.
속히 서시길.
왜요? <laughs> 어, 왜라는 질문 해보셨어요?
네?
왜라는 질문 해보셨네요.
<laughs> 네, 목사님, 오늘 하가다 말씀 어디죠?
네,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사 편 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이 말씀 가운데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이 말씀으로 하가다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풀어주세요.
네, 거룩이란 선으로 구별되어 계신 하나님의 존재 방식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자란 하나님께 매달린 소망을 붙드는 자입니다. 거룩이란 뜻의 히브리어 카다쉬는 구별되다라는 의미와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출입함으로 인해 소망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거룩한 자란 세상 앞에 머물거나 거기로 출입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출입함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묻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인가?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답하기를 그는 세상에서 재물과 권세를 가지거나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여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 손과 마음이 깨끗하고 허탄한 세상에 뜻을 두지 아니하며 사라질 세상 것으로 맹세하지 않는 자, 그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자입니다.
아멘.
즉 그는 세상에서 구별된 자입니다. 세상으로 출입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출입하며 그 소망이 흔들리지 않는 자가 바로 거룩하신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거룩한 곳에 서는 자입니다.
아멘.
세상은 혼합되어 있어서 속됩니다. 구별되지 않았기에 부정합니다. 그러기에 그 세상으로 출입하면 우리 또한 속되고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을 붙들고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세상의 방식을 따르기 시작할 때 우리의 마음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머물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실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광야에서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게 구별되어 계시는지를 보여주는 교보재였습니다. 성막의 구조를 보면 하나님은 철저하게 구별되어 계십니다. 성막들을 지나 성소로, 성소의 휘장을 지나 지성소로, 지성소에서도 속죄소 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뿌리며 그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구별된 방법으로 구별된 짐승을 잡아 구별된 길을 따라 구별된 자리까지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거기서 비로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막을 통해서 끊임없이 나는 거룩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나는 구별되어 존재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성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구별된 곳으로 구별된 방법과 구별된 그 길로 나아오는 너희를 내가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거룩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구별된 방법과 길이란 사람의 열심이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구별된 방식을 말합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구별된 마음입니다.
아멘.
즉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구별되고 마음의 감정과 의지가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출입하며 얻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보이는 대로 판단하던 마음의 모든 것들이 구별되어야 합니다.
아멘.
한계적이고 일시적이고 제한적이고 부정적인 생각들이 깨끗하게 구별되어야 합니다.
아멘.
분노와 수치와 불안과 미움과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구별되고 삶의 가치관과 목적과 방향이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을 향해 열려있던 마음의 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에 민감하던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해지고 세상의 평가와 기준에 따라 흔들리던 마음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과 은혜 앞에서 그 중심을 잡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와 같이 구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광야길은 마치 우리 인생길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그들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고 그 성막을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또한 그와 같은 광야의 길을 걷고 있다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성막을 지으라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구별된 짐승을 잡아 구별된 방법과 구별된 길로 내게로 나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너희 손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청결하게 하며 그 뜻을 허탄한 데 두지 말고 사라질 세상 것으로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너희는 그와 같이 구별되어 여호와의 거룩한 산에 오르라, 거룩한 곳에 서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세상으로 출입하던 우리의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출입하며 흔들리지 않는 소망 가운데 견고히 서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함께 읊조리며 은혜 누리겠습니다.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목사님, 선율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거룩하게 하사 그 앞에 출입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세상으로 향하던 우리의 마음을 거두어 하나님 앞으로 돌려놓길 원합니다.
아멘.
깨끗한 손과 청결한 마음으로 구별되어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소망 가운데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여호와의 거룩한 산에 오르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오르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입니다.